하나, 둘, 셋.
모델하우스. 모델하우스. 아, 내 거라니까.
아니 진짜 왜 그래?
집 내 거야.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내 거 집 내 거야.
내가 먼저 했잖아.
최악이야, 최악.
자, 마지막으로 점점 난이도가 높아지는 선택지 앞에서 서로 믿는 마음이 통해야만 성공할 수 있는 레벨업 이심전심 진행하겠습니다.
뭐죠?
총 세 번 이심전심에 도전해 실패할 때마다 벌칙자가 한 명씩 생기는데요.
아, 이것도 뭐야?
맞추면 되지 뭐.
최종 벌칙 인원만큼 복불복으로 뽑힌 멤버가 벌칙을 받습니다.
아이고.
자, 첫 번째 도전 시작할 텐데요. 제한 시간 이십 초 동안 판넬 가운데 그려진 도형을 활용해 떠오르는 그림을 그리면 되는데요. 전원 카테고리가 다른 그림을 그리면
아, 전원이 다른.
네.
이거 할만하잖아.
대신에 곰, 푸바오처럼 같은 카테고리면 실패입니다. 아예 다른 카테고리여야 되고요.
달라야 된다.
달라야 돼요.
그러니까 아예 엉뚱한 생각을 해야 되겠구나.
아예 다른 거요? 자, 기본은 누가 할 거야? 형! 저는 아, 상상력이 부족해서 기본, 나는.
나는 상상력.
아, 카테고리가 달라야 되는 건 어렵다.
자, 도형 판넬 드릴게요.
어, 이거 뭐야?
아, 세...
그러니까 이걸로 뭘, 뭘 물체를 만드는 거야?
아, 이거 어렵다.
아, 이걸 보고 떠오르는 걸.
근데 다 달라야지 우리가.
다 다르게.
난 기본이라고 얘기했어.
자, 준비 시작.
어, 아, 어려웠다.
잠깐만, 이거 뭘 그리나? 아.
난 기본.
음.
아, 잠깐만.
자, 십 초 지났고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 그렸어.
오, 사, 삼, 이, 일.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아, 근데 이거.
자, 펜 놔주시고요.
아.
오케이.
우와, 현영이 나랑 거의 겹칠 뻔했어. 어? 겹칠 뻔했어. 막 마지막에.
자, 제발, 제발.
자, 종국 씨부터 공개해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갑니다.
뭐야?
오, 트리. 오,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 어, 좋아. 야.
크리스마스 트리 그리셨고요.
어, 좋아. 야, 이거 성공했어.
자, 현영 씨 하나, 둘, 셋.
모래시계.
오.
진짜, 진짜 겹칠 뻔했어, 나랑.
오. 좋아. 좋아.
예은 씨 하나, 둘, 셋.
산.
오.
오.
산.
오.
오.
자, 하나, 둘, 셋.
집.
집.
오. 집.
집.
오.
자, 하나, 둘, 셋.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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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하나, 둘, 셋.
교회. 교회.
집인데요, 이거는.
교회 십자가 있잖아요.
교회, 교회.
자, 일단 넘어갈게요.
아,
하나, 둘, 셋.
저 무게추.
집이랑 카테고리.
어.
와, 잘했다.
자,
무게추.
저울, 저울.
저울, 저울.
좋다, 좋다.
하나, 둘, 셋.
모델하우스.
아.
모델하우스.
아.
아이씨.
세 개가 똑같네.
형, 나는 무조건 기본이라니까, 기본.
아, 기본
아니, 근데
재석이 형 봐요.
아니야, 다른 생각을 왜 안 해?
아, 왜 하필이면 셋이야? 집 모양까지 똑같아.
나는 기본이야. 동그라미 나오면 난 차례니까.
아니, 이게.
아, 정말.
그러니까 얼마나 이 멤버들 사이에 제일 단순한 생각.
아, 단순한 생각이네, 진짜.
아, 예, 진짜. 아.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하고 싶으세요?
네.
네.
열받아요.
자, 그러면 진짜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아, 근데 우리 아, 좀 기발하게 좀 합시다.
기발하게, 기발한 거.
상상력을 발휘합시다.
아,
다음 도형 드릴게요.
아.
기발한 걸로 해야 되는데.
기발한 거.
준비.
기발한 걸로 하자.
잠깐만.
이것도 뭐 하지?
아, 이 아주 기발한 거래야겠다.
나도 기발한 걸로 해야겠다.
기발한 거.
야, 너는 그냥 완전 평범한 걸로 가.
십 초 지났고요.
나는 형 생각이 안 나.
오, 사, 삼, 이, 일.
그거 내 거야. 건들지 마.
놔주세요. 펜 놔주세요.
아니, 근데 시간이 너무 없어. 딴 거 생각하려다가 또.
건들지 마.
자, Kim Jongguk 씨부터요. 하나, 둘, 셋.
제발.
선물 상자, 선물.
선물 상자. 현영 씨.
로봇.
로봇.
어, 좋아.
오.
예은 씨 하나, 둘, 셋.
스펀지밥.
스폰지밥.
스펀지밥.
오.
자, 재석 씨 하나, 둘, 셋.
뭐야? 봐봐. 아, 이놈의 집은 진짜.
아니, 생각이 안, 아니, 생각이 안 나.
하하 씨.
야, 이건 아무도 없을 거야.
하나, 둘, 셋.
김.
오, 좋아, 좋아.
자,
집이면 진짜 나는
자, 지석진 씨.
다시 안 봐.
아. 아, 설마.
진짜 이런 기발함 없이 예능을 한다고?
하나, 둘, 셋.
아.
예능을 한다고?
아, 왜 그래?
아, 진짜.
생각이 안 나.
아니, 내가.
어, 왜 생각이 안 나요?
지효 씨 하나, 둘, 셋.
집을 왜 생각?
딱지.
어, 뭐라고?
딱지.
자, 세찬 씨 하나, 둘, 셋.
어, 어, 딱지, 어.
모델하우스. 모델하우스. 아, 내 거라니까.
아니, 진짜 왜 그래?
집 내 거야.
아니, 왜 그래?
최악이다, 최악이야.
왜 그래?
내 거, 집 내 거야.
내가 먼저 했잖아.
최악이야, 최악.
딴 생각을 하라고.
자, 저희 이렇게 이심전심 실패하셨고요. 두 번째 이심점심인데요. 지금 저쪽에 열 종류의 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먹기 좋은 음식도 있고요. 먹기 싫은 음식도 있습니다. 이번에도 전원 다른 음식 여덟 개를 먹으면 성공입니다.
야.
희생을 또 해야 되는구나.
아, 어렵다, 이거.
자, 순서 정해서 한 분씩 가셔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종국이부터 가죠.
알겠습니다.
야, 종국이는 희생하잖아, 스타일이.
자, 그렇다면 제가 가서 딱 제가 먹을 법한 걸 먹을게요.
갔다 와.
네.
오케이. 나 같은 거 먹을게요. 나 같은 거. 딱. 야, 나 같은 거. 나 같은 게 뭐냐? 아하. 고수 녹즙 두리안. 오케이, 고수 녹즙. 그래 내가 이건 좀 고수 먹는다고 내가 얘기를 해놨거든. 이게 나갔잖아. 고수, 고수 녹즙 나갔대. 아우, 세네 오늘 건.
우와. 아. 아. <laughs> 아, 미치겠다. 아, 진짜. 나 같은 거. 나 레몬인데 상, 아, 난 상큼해가지고 레몬이거든요? 저 같은 거 레몬 선택해요. 레몬 상큼하니까. 제가 또. 아이씨. 뭐야? 레몬. 나.
저 안 겹쳐야 되잖아. 이거 이거 먹을게요. 뭐 돼요? 어, 이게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어. 아. 아!
아, 여기구나. 유부초밥, 캡사이신 만두. 야, 이거 캡사이신 만두는 종국이 안 먹었을 거야. 나는 정말 오늘 내가 약간 화 안 낸다면서 짜증 낸 것도 있고 희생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먹은 거. 이건 진짜 안 먹었을 것 같아. 우리 이거 안 먹어요. 이거 봐. 이거 지금 바짝 말라 있어. 이거 먹을게요. 응? 그런가?
자, 다음 Yu Jaeseok 씨요.
아, 저요? 자, 저는 얘기 드립니다만 저는 여러분들이 안 먹을 것 같은 걸 제가 먹을게요. 팀을 위해서. 어? 이거 뭐야? 여러분들이 안 먹을 것 같은 걸 제가 먹을게요. 팀을 위해서. 팀을 위해서.
선배님은 분명히
이걸 먹겠습니다. 뭐 안 겹칠 것 같으니까.
야, 이거 맞추면 정말 기적이다, 기적.
한 명씩 저희가 선택한 걸 불러드리겠습니다.
왜, 왜 그걸 불러요?
어, 어.
아니 뭐. 아, 그걸 불러요?
어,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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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Yu Jaeseok 씨는 사이다를 선택하셨고요.
아니 왜 근데 나부터
금방 아니라며.
Yu Jaeseok 씨는 사이다를 선택하셨고요.
아니 왜 근데 야.
뭐야, 금방 아니라며.
아니 근데 왜 나부터 얘기해요?
아, 사이다.
아, 그리고 또 사이다
왜, 아니, 왜 금방 아니라며.
아니, 사이다를 먹어?
먹었어?
야, 너 네가 지금
아니 왜 나부터 얘기해?
아, 사이다가 아무리 맛있는 건데
진짜 너무하다.
아니 근데
알겠어. 그래도.
신뢰가 없다, 신뢰가.
아니 근데 아까 저기 먹은 거 내리기에는 사이다만한 게
정말 너무하다.
그니까 <laughs> 정말.
없잖아요. 에? 진짜.
자, 그리고 사이다를 선택한 다른 사람은
또 있어? 또 있어요?
와, 또 어떤
귀엽다, 지겨워.
지석진, 지석진.
진짜.
없습니다.
어? 어, 다행이야.
아, 어.
다행이야.
없습니다.
어? 어, 다행이야.
아, 어.
다행이야. 어, 잘했어.
형 잘했어. Good job, good job.
잘했네.
아, 얌생이.
다행이다.
야, good job.
다행이다, 다행이다.
야, good job이야. 역시.
와, 진짜로?
역시.
자, 그리고 유부초밥을 선택하신 분도 딱 한 분인데요.
누구예요?
이것도 약간 얌생이긴 하다.
어, 진짜.
지석진 씨입니다.
아,
야.
잘했다.
좋아, 좋아.
야, 얌생이.
아무도 안 할 것 같더라고.
우리 형님들 잘했다.
야, 얌생이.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너랑 나랑 겹치나?
이게 이게 빈 곳을 노리는 거지.
역시. 역시, 역시.
야, 역시 경력을 무시 못해.
아, 좋아.
우와.
자, 그리고 지예은 씨는요.
델로.
상큼?
레몬을 선택하셨습니다.
어!
야, 너스럽다.
희생했네.
혼자 좋다.
희생했어요. 희생했어요.
그리고 레몬을 선택한 사람은 없습니다.
예은아.
잘했어, 잘했어.
야, 대박이다.
나 저 이렇게 먹었어.
되겠는데?
자, 그리고 소금 식혜를 선택하신 분이 한 분 있는데요.
어? 어? 진짜로? 누구야? 누구야?
양세찬 씨.
야!
아, 최고, 최고, 최고.
진짜? 오, 야, 야, 야. 어. 오, 야, 야, 야.
잘했어.
어. 야, 이거 좋다.
잠깐만, 그 종국 오빠랑 하하 오빠랑
야!
너랑.
현영이랑 너랑. 와, 와, 대박. 잘하면 되겠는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지석진 씨가 못 드시는 고수 녹즙이
네?
네.
있었잖아요.
누구예요? 예, 예.
고수 녹즙을 선택하신 분이 남은 네 분입니다.
어?
어?
남은 네 분입니다.
어?
네 명이나?
먹어준다, 내가.
고수 녹즙? 안 겹칠 것 같으니까.
와, 고수 녹즙을 어떻게 먹었지?
와.
와, 그거 어떻게 먹어?
야, 안 먹을 것 같아서 먹었구나.
힌트를 줬잖아. 나, 나 같은 거 먹는다.
야, 근데 팀을 위해서 네 명이.
그러니까 우리 진짜 멋있긴 하다.
봐봐, 그러니까 우리처럼 생각해야 돼.
멋있다.
저기 사이, 사이다 아저씨 아주 달콤했죠 안에서.
사이다 아저씨.
뭘, 뭘.
야, 나 이게 제일 열받은 게 갑자기 아우 이거 내려서 이거 먹는.
진짜 이 아저씨 정말.
<laughs> 사이다에서 사이다로 내렸어.
<laughs> 아 이거 어, 진짜 너무 열받아.